오케이. 네.
어, 슈퍼. 파이팅!
에이!
아, 형, 오늘 기분이 좋으시네.
아이, 그럼. 오늘 와이프한테 당당하게 내가 경마장 간다고 얘기하고 왔지. 백화점 가라고 내가 카드 딱 주고 왔거든. 근데 그 카드가 교통카드야. <laughs> 아, 진짜 오늘 근데 돈 쫙 버는 다음에 진짜 와이프 백화점 내가 데리고 갈 거야. 여보! 기다려! 백화점 가자!
무언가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이는 재호씨.
어, 한 게, 아, 열정이 지금 탐나최강 오 번이지?
마번은 보는 도중 첫 번째 멘토가 다가왔다.
저는 탐나최강을 보고 있는데.
아, 얘는 무조건 들어올려야 돼.
그죠? 예.
좀 터지면 삼 번이 좀 맞을 것 같은데.
그렇게 첫 멘토는 삼 번을 추천해주고 떠났다.
이게 오 번 탐나최강자가 이게 임기현 기수가 안장을 교체했다 그랬거든? 그 기원이가 안장을 교체한 거야? 아니면은 말 안장을 교체한 거야?
아니, 문경 기수가 계시.
아, 기수가 교체했다. 아, 그래? 응. 이렇게 오 번, 사 번. 그리고 후공으로 오 번, 일 번, 사 번, 사 번, 십 번 이렇게 가볼까? 칠만 원. 부터 오케이!
국산 육등급 천이백 미터 서울 이경주 시작했습니다.
오, 죽었어! 야, 이 부딪혔는데?
안쪽에 있는 이 번 라운 에어포스입니다.
자, 부딪혔는데?
가장 빠르게 출발되면서 구 번 원평파이가 가장 수가 선두지키고 있고 바깥쪽 팔 번 킹콩드라운드 십 번 스페셜 타임, 안쪽 출발되는 일 번 에이비티와 오 번 하나 최강자까지 여섯 마리가 있는 경주로입니다.
사 번, 오 번. 일단은 좋아. 자, 이제 치고 간다! 가자, 기원아! 기원아, 가자! 가자! 자, 가보자, 기원아! 자, 기원아!
선두 지키고 있는 이 번 라운 에어포스, 바깥쪽 걸음이 빨라지고 있는 십 번 스페셜 타임입니다.
자, 기원아, 가줘야 돼! 기원아!
안쪽 라운 에어포스를 위협하면서 바깥쪽 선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원아, 가자! 야, 달려야 돼!
스페셜 타임 그리고 있는 킹콩드라운드와 안쪽까지 왼쪽 선두는 십 번 스페셜 타임입니다.
자, 십 번 가졌어! 자, 오케이, 기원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갈 수 있다! 충분히 갈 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바깥쪽 걸음이 나오는 일 번 최강자 안쪽 스페셜 타임과 좁힐 수 있을지 십 번 스페셜 타임 선두 지켰습니다.
야, 조금만 더! 기원아 했어! 기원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십 번, 오 번, 팔 번 여섯 마리가 붙습니다.
자, 오케이! 와, 우리 기원이가 역시! 야, 뭐 큰 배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아침 식사하듯이, 아, 좋아. 깔끔하게 일단은 먹었어, 그래도. 세현이 형이 일 번, 오 번, 사 번을 찍어줬단 말이야. 일, 오, 사. 경마의 신이 지금 오 번 있고 일 번, 사 번이거든? 팔 번도 있고. 자, 요거 조합해서 그러면 같은 걸로 일 번, 오 번, 사 번 요렇게 한번 가보자. 팔 번까지. 이게 세현이 형이랑 요거 경마의 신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한번 가볼 거야. 어디서, 어디서.
마번을 분석하다 경주를 놓칠 뻔한 재호씨.
구매표를 투입해 주십시오.
자, 내가 아침은 가볍게 콘프레스처럼 이렇게 호랑이 기운이 솟아난다. 자, 요렇게 먹고, 자, 점심은 든든하게 먹을 거야, 이제. 자, 고기를 먹어야 되겠지. 자, 삼복승으로 일 번, 오 번, 팔 번 갈 거야. 자, 음, 삼복승.
삼복승이요?
여보, 백화점 가보자!
좋아.
제이 경주 구백 미터 여덟 마리 출발했습니다.
자, 구백 미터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는 거야, 이제.
일 번 구비전승, 바깥쪽으로는 오 번 장판성, 바깥쪽으로는 칠 번 선두가 따라붙습니다.
자, 일 번 좋고. 자, 일 번 좋고, 오 번 좋아. 자, 일 번, 오 번 좋아.
쪽 오 번 장판성 역주가 뜹니다.
자, 일 번 가자! 가자, 일 번 가야 돼!
후반에 성공하면서 칠 번 승부에 이 싸움으로 밀렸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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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번 갔어, 좋아! 오 번 갔고!
사 번 경주를 따라붙으면서 이 위 싸움 구비전승도 따라붙습니다.
자, 팔 번 갔고, 자, 일 번 조금 더 가자! 일 번 니가 가야 돼! 야!
오 번 장 바깥쪽에 일 번 구비전승과 팔 번 사나운 일 번 구비전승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사 번 정승으로 쪽 일 번, 일 번, 사 번.
야, 야, 오케이! 자, 간다! 간다, 일 번 간다! 일 번 간다! 자, 고차, 고차, 자, 일 번 갔고! 자, 일 번 갔고! 자, 사 번까지 됐다! 됐어! 됐어! 일오사! 십사 점 팔 배! 오케이! 와, 점심! 고기 먹었다. 야. 와, 깔끔하게 십사 점 팔 배. 야, 깔끔하게 먹었어, 지금. 점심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이제 또 간식 먹어야지. 야, 오세현 정말 잘하네! 어, 걸음이 사부작, 사부작하니 너무 좋은데, 지금? 칠 번만. 내가 말이야, 여자를 볼 때 그 다리, 발목을 보거든. 자, 목도 봐. 껄렁껄렁 지금 뭐, 어? 너무 좋은데? 칠 번 아주 좋아.
두 경기 연속 적중에 들뜬 재호씨.
가볍다, 가벼워. 응.
피디의 눈에 예상가 한 명이 들어오는데
네.
예상가
어디, 어디? 누군데?
재호씨의 두 번째 멘토가 나타났다.
예상가요.
어, 혹시 예상하시는 분이시죠?
아, 예.
어, 경마 예상지가 어떻게 봐야 돼요?
일단 보실 때 앞에서 뛰고 중간에 뛰고 뒤에 뛰고 이런 건 아시죠?
네.
그런 거를 이제 예, 그렇죠.
뭐, 선행, 추입, 이런 거, 그건 알아요.
그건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 좀, 예, 그래야지 이제 내 말이 어디 위치에서 좀 뛰고 이런 걸 알 수 있으니까 전개라는 게 상당히 경마에서 중요하니까 이제 그런 거 보면은 여기에 조금 다 써 있어요.
아, 아, 네.
보면은 책마다 다 다른데 일단 제일 기본이에요.
보는구나. 네.
기록은 제일 기본이고 지금 이제 현장에 계시니까는 이제 예시 상태 같은 거 이제 느낌적으로 봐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네. 어, 예상지도 중요한데, 마번 좀 찍어주세요.
말이라는 거는. 예. 예.
그게 중요해요. 근데 이게 봐봐. 내가 기존에 예상지 보는 거랑 달라. 진짜 세현이 형 찍는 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긴 해. 때깔부터 달라. 표지 모델 봐봐. 경마 여신 클레오파트라. 일단은 칠 번이 아까 우리 예상가분도 얘기하셨고 세현이 형도 칠 번, 일 번 주력으로 밀어붙이셨기 때문에 최강 나이스.
자, 일단 뛴다.
자,
자, 뛰어.
최강 나이스.
최강 나이스 일단 초반엔 뒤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의지가 있으면 몰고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요? 지금 어디 있어?
예.
아, 일단요.
일단 칠은, 예, 칠은 기다려야 돼, 무조건.
어, 일단 일 번, 사 번도 안쪽에 들어오긴 했는데.
예. 무조건 기다려야 돼. 일단은 그 후창 맞고는 앞에 잘 뛰고 있으니까.
어? 네. 아.
음. 자, 일단 화면에선 사라졌는데 기다려요, 일단은.
그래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무조건. 갑자기 나, 아니, 갑자기 나올 수 있어.
사라졌는데, 지금?
좀 많이
에버스톰,
아, 저기 있네,
사라졌네?
사 번
저기.
아니야, 그 잘못 봤어.
아치러너 이 위로, 그 뒤로 일 번 한강파워가 따르고
아직 사라졌는데 좀 기다려야 돼요, 아직.
아.
바깥쪽에서 팔 번 클로버 파이트, 오 번 쪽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사
네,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자, 조금씩 좁히지, 지금?
와요?
번 아치러너 다시 구 번 네버네버스톱을
좀 안쪽으로 때리지!
때려서!
때리지!
넘어섰습니다.
어떻게?
안쪽으로!
사 번 구 번
뭘 때려?
때리지!
순위가 끼는 가운데
안쪽!
아, 때려!
안쪽!
바깥쪽에서 일 번
때려!
그렇지!
때려!
때리지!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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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한강파워와 오 번 시크릿 가세하고 있습니다.
때리지!
자!
안쪽!
인기마인 일 번
자!
안쪽!
한강파워와 유승환 기수 앞서 있는 사 번 아치러너
안쪽!
어딨어, 어딨어?
안쪽!
넘어섰습니다.
맨 안쪽!
앞서는 일 번
아, 저기, 저!
맨 안쪽!
자, 온다!
한강파워, 이때 바깥쪽에서 오 번 시크릿 왕자
맨 안쪽! 맨 안쪽!
자!
안 되냐?
신영철 기수가 가세합니다. 일 번, 오 번 두 마리 앞서
맨 안쪽!
뭐야?
있습니다.
좀만 더! 좀만 더!
선두는 유승환 기수가 일 번
일 번 왔는데?
좀만 더!
한강파워, 그 뒤로 오 번 시크릿 왕자가 이 위로, 그리고 육 번
좀만 더!
저거 하나 들어와!
야, 나 미치겠다, 진짜.
샤프선샤인과 사 번.
야, 마지막에 잡혀버리네. 야.
다음 경주 준비 중에 세 번째 멘토가 나타나는데
아, 이번에 먹어야 되는데, 저.
아니, 뭔 책이.
이거 경마의 신이요.
아, 그래서구나. 요거는 다 해당 사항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잡혀있네.
네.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옛날에 오제들이, 나도 한 삼십 년 경마를 했는데, 무서워서 못하겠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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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경마. 지금 경마는 답이 없어요.
아.
옛날엔 소스 경마가 있고, 조금 확실한 거는 두 배당이고 세 배당이고 돈을 하면 되는데, 지금은 그게 없잖아.
네. 아.
멘토분의 조언을 듣고 이번 경주는 포기한 재호씨.
아까 말씀 듣고 애매해서 안 갔고, 이번에 사경주 가려고, 예.
다 했어.
복승 십 번, 일 번.
야, 수익이 나오네.
인생 뭐 있습니까? 한번 가봤습니다.
진짜 내가 맨날 이래가지고 망 거지.
아, 요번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그래, 오케이.
네.
아, 축하. 파이팅!
화이팅을 받고 입장하는 재호씨.
제가 일단은 이번에는 일 번 축을 얘기하셔가지고 했는데,
야, 이게 직전에 보니까는 다리를 절었다라는 재결사항이.
네.
재결사항이 뭐냐면 경기 이후에 마체 검사를 또 하는 게 있거든요.
네.
예, 말이 검사를 해요.
아.
뛰고 나서. 근데 거기서 특이사항에 떠 있어요. 다리 절음. 보니까. 예. 저 지금 봤네요.
아.
그거. 빨라요. 기본적인 스피드가 있어서 앞에 말들 보내주고 아마 한, 한 세네 번째? 뭐 다섯 번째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면은 발가락에 힘 많이 줘야 돼요.
아.
음.
어. 자, 발가락에 힘 주려고 지금 내가 다섯 개 발가락 나눠놨거든.
예.
자, 좋아.
오 등급 천삼백
자, 뗀.
일단 삼, 사, 오 안에만 들어오면 돼.
사
자, 어디 있어?
자, 그렇지.
오 번.
일단 발전 좋았어.
출발선에서 한가운데서 일 번, 일 번
떼는 우린 떼를 봐야 돼. 떼, 떼를 봐야 되는데 외곽에서 선행까지 가려고 그래, 일단.
어디 있어, 지금? 그래요?
예, 맨 외곽 저거.
외곽에서 올라서
뗀.
땡?
일 번 행복한 구 번
자, 선행까지. 그렇지.
자, 오케이.
신성신라가 바깥쪽
자, 잡았어, 일단.
오케이, 왔어. 보인다.
선행 잡았어, 일단.
선행 잡았어, 일단. 좋아.
선행 잡았어.
바깥쪽에서
자,
자, 이제 좋아.
구 번
가고 있지?
무조건 두 마리 왔다.
원입니다.
가고 있지?
바깥쪽 선두로
자, 뗀 거.
가고 있지?
자, 더,
구 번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더 때려야 돼, 더. 더.
자, 땡 간다.
이 위에서는
땡 간다.
한 변아, 한 변아,
땡 간다.
안쪽에서는
땡 간다.
한 변아, 한 변아, 더,
한별아!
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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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한별아! 한별아!
구 번
끝까지,
한별아!
신라가
한별아!
땡겨,
벌리고
한별아!
땡겨, 땡겨, 꼭대기, 꼭대기,
한별아! 한별아! 야!
피어리스가 바깥쪽에서
꼭대기.
한별아!
뛰기 시작합니다.
자, 안 돼,
한별아 왔다!
안쪽에서
덤벼 안 돼, 덤벼 안 돼.
한별아! 한별아!
이 번 피어리스가
자, 덤벼 안 돼.
한별아! 어디 있어?
그 뒤를 십 번 행복한 룸바까지 구 번이
야, 이거 삼 차 봤는데, 잠깐.
안 된 거야?
안 됐어. 아니, 땡이 삼 착은 버텼는데. 아, 또 다리 저렇네.
아, 너,
돈이 다 떨어져 막번 교환 중인 재호씨.
어.
아니면 또 바꿔요?
아이씨, 야, 그러면, 씨, 지금, 야, 우리 들어왔는데 저어야지.
저 갈게요, 그냥, 오늘은. 아, 날이 아니야, 내가 봤을
잠깐만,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때. 안 돼요. 둘 다 있으면 사 대가 아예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이, 아니, 안 맞아도 지금 제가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못 먹었는데 끝까지 가야죠.
아, 진짜 힘들어.
재호씨에게 제대로 코 껴버린 임재웅 전 예상가.
마지막 한 배 탄다, 한 배 타. 아. 어.
삼 번, 십일 번 있는데, 어, 구 번이 없는데? 새로.
지금 사구가 칠 점 삼 배인데, 지금 저렇게 팔리면 안 되거든, 저게?
네. 네. 아, 왜요?
없잖아요, 예상지.
어, 어.
근데 지금 이 형은 승부경주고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럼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일단 많이 산다는 얘기.
아.
승부 의지가 세다.
예상지는 없어, 구 번이. 없는데 팔린다는 거거든. 와, 이거 만약 구 번, 십일 번이면 지금 백사 배, 백사 배.
네. 음.
진짜 승부를 보겠다는 거야, 이거는.
한번 보자고요. 아, 아까 그 승계 자꾸 머릿속에 잔상이 있는데, 아, 단거리니까.
와. 천이백이니까 이거 스타트 유정. 어, 좋아!
경주 시작했습니다.
어, 부딪혔는데? 괜찮아요?
부딪혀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바깥쪽 팔 번 베스트
괜찮아요?
아까 제가 얘기한, 그렇지. 한 세 번째 따라가야 돼.
팔콘과 안쪽 사 번 밀리언 파티
세 번째?
세 번째.
두
몇 번째야, 지금?
자, 차분하게 세 번째 가고 있어요.
마리가 빠른 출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금 외곽 저기. 네, 외곽.
네, 외곽에 가고
선두 앞서
네, 중위권
있고.
사 번 밀리언
외곽에 딱 가고 있어. 저 뒤에
아, 근데 아까,
파티입니다.
한번 쳐다봤죠, 지금.
예.
직전 경주 여유 있게
예? 먼저 가겠다 이거지.
오, 삼 번 아까 얘기했던 거 삼 번!
그치, 그치, 그치. 자, 자, 세 번째 가고 있어.
세 번째로 가고 있어.
여기서 잡아야 돼, 이제.
오, 가고 있어!
그렇지. 자, 안 되냐!
선두는 사 번 밀리언 파티가
뭐야!
열하나가 왔는데, 이거!
있습니다.
연화가 왔는데!
프리차는 계속해서 먼저 나가는 사 번 밀리언
삼착이라도 어떻게 안 돼, 구!
야!
파티입니다.
야, 구 삼착으로
중반
자, 뭐야!
죽었다!
사 번 밀리언
제발!
제발 어떻게 됐어?
파티 그 뒤를 사 위가 서로와
야, 삼착!
삼 장만 오면 돼!
야, 나 미치겠다!
오 위부가
야, 야!
야!
안쪽 사 번, 십일 번, 칠 번까지 세
가야 돼!
야, 나 미치겠다.
마리가 붙습니다.
또 도착했어, 이거.
사 번 밀리언 파티와
야! 야, 나 미치겠다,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거는. 미치겠네. 이제, 이제 가도 되죠?
잠깐만요, 있어봐요. 아.
아니, 사대가 우리가 이거 같이 있으면은 상생이 안 돼요. 둘 다 죽잖아. 한 명이라도 살아야지.
이 사 대가 안 맞, 지금 세 분밖에 안 해서 사 대면 한 번 더 남았어요.
섰다도 구사 나오면 재경기다.
메인이네?
제주, 네, 메인급이고 오 번, 육 번 주력에 오, 이, 사, 칠 후공으로 왔거든요?
이는 없는 말인데?
근데 왜, 어, 안 잡혀있네?
아예 안 잡혀있네?
근데 왜 이걸로 갔지?
그 자신 있다는 얘기긴 한데.
근데 이렇게 예상지에 없는 거를 세령에 갈 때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케이, 요렇게 한번.
아, 그래요. 오놓고 한번 사보자, 오놓고.
네, 알겠습니다.
음. 진짜 마지막이다, 마지막. 와.
아.
가자, 가. 아, 여기서
똑같은 마번으로 운명을 같이 하기로 했다. 극.
무조건 맞아요.
근데 왜 이번에 삼복합으로 가신 거예요?
이게 확률이 좋아요. 여기서 걸릴 때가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정말 해오면서 배당 걸리면 여기서 잘 걸려요. 지금 오를 머리 놓고 우리가 가잖아요.
네.
어, 세현이 오를 세게 보는 거 아니에요, 일단?
오, 세게 봤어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막차 차야 되니까 그래도 오를 놓고 이, 사, 육, 칠을 그 밑에, 밑에 담궈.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들어와도 되냐면은 여섯 방이죠, 총. 오, 이, 사, 오, 이, 육, 오, 이, 칠, 그리고 오, 사, 육, 그리고 오, 사, 칠, 그리고 마지막 오, 육, 칠.
오이사, 오이육, 오이칠, 오사육, 오사칠, 오육칠.
뭐냐, 오, 일단 봐야 돼.
여기도 예상지에도 오 번 있네.
음, 세게 보내.
오 번이 누구야? 현준이.
아, 현준이는 말을 잘 타고 나는 똥줄을 타고 지금. 아씨.
아, 나도 거의 지금 나오기 직전이에요, 지금.
오케이.
자, 뛰었어.
자, 현준아!
경주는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자, 가자.
가자.
현주 밀어, 일단.
어, 현준이 좋아, 지금.
출발합니다. 선두 안쪽에서는 사 번
그렇지.
껄렁껄렁 대고 있네.
강영순, 바깥쪽 오 번
제일 위력적으로 그렇지.
오!
무림영웅 두 마리가 빠릅니다.
자,
좋아.
오 번, 삼 번, 사 번
지금 채찍까지 됐지, 채찍까지.
오케이, 오케이.
예.
세 마리가 앞섭니다.
자, 밀고 나가, 선행, 그렇지.
선두는 오 번 무림영웅이
자,
자, 선행 가고 있어.
선행에 나선 가운데 세 마리 오 번 무림영웅이
우리 또 한번 가만히 있자고, 여기서. 일단, 예.
아, 금지, 금지요.
이마 선두 앞서고 안쪽 삼 번 동백이 친근한 전개로
예. 금지어까지 하지 말고. 야, 오늘 일단 우리가 흐름은 좋아요. 일단
오케이.
선위권에, 외곽으로 십 번 날려버려, 안쪽
놓고 가는 말이 다 앞에 가고 있잖아.
에?
사 번 강력사,
자, 오. 일단 오 갖고.
자, 오 번 갖고.
뒤편 구 번 금난수,
자, 여기서.
자, 여기 치고 가야 돼.
자, 직선에서 이제 삼백 미터 남았어.
자, 오케이. 쳤어.
삼백 미터
일 위
현준이 쳤어.
남았어. 자, 그렇지.
자, 좋아.
오 번 자,
자, 자,
자, 현준아.
칠 번
칠로, 그렇지.
현준아.
그렇지.
옳지, 들어왔어.
올라가자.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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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이, 오, 이, 오, 이, 오, 이, 오, 이. 자, 오, 이, 오케이. 이 번 도고 있어.
우리, 자, 자, 올라왔어.
오, 이. 자, 오, 이, 오, 이 번 들어왔고.
올려, 칠십오, 오이십, 칠십오, 칠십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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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고, 다 되고, 칠십, 칠십, 그래서
칠 번 들어왔다. 칠 번 들어왔다. 칠 번 들어왔다. 자, 오십 미터. 칠 번 들어왔어. 자, 칠 번 들어왔어. 자, 칠 번 들어왔어. 우와.
극적으로 돈을 따낸 재호씨.
야. 어우. 저번 주에 이어서 세금이 붙었지만 백 배. 야, 팔십이만 사천 원. 백화점 갈 수 있겠다. 아, 좋아. 아주 좋아. 갈게요.
샀죠?
뭘요?
아니, 방금 그것도 승부처였던데?
어?
세현이요?
어떤 거?
백오십 대하고 이백칠십 대 지금 둘 다 대가리 왔잖아.
이백칠십 배요?
예. 네. 안 샀어요?
안 샀는데? 아, 씨발!
중반 선두는 구 번 월가당, 안쪽에 십일 번 카미노와 삼 번 메디슨 마운틴입니다. 구 번 월가당이 중반 선두, 구 번, 삼 번, 십일 번 순.
아, 씨발!